아닌 사람과 개가 쳐다만 봐도 서로에게 옥시토신, 사랑 호르몬이 나온다는 연구 결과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왜 다른 동물들보다 더 개를 아끼고 또 더 사랑하고 가족처럼 사는지에 대한 과학적인 증명 중에 하나인 거죠. 이게 정말 대단한 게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서로 쳐다보면 사랑을 느끼고 그것 때문에 옥시토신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. 근데 사람과 사람, 이건 이해가 가잖아요. 그런데 사람과 개 서로 말도 안 통해요. 아예 다른 동물이에요. 유전자도 완전히 다르고. 이런 동물들끼리 서로 쳐다만 봐도 사랑 호르몬이 나온다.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보호자가 강아지를 쳐다보면 사랑을 느낀대요. 이건 당연하죠. 저도 저희 집 세상이 쳐다보면 너무 막 행복하고 사랑스러워요. 그러면 내 몸에서 사랑 호르몬인 옥시토신이 막 나와요. 근데 개들은 우리 몸에서 나오는 이 호르몬 냄새도 맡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소변이나 이 채취를 통해서 옥시토신 냄새가 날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면 개들은 그 냄새를 맡고